우리가 단위 벡터라는 걸 배웠었어요. 단위 벡터는 크기가 1인 벡터를 말했었죠. 근데 이 좌표 평면상에서 단위 벡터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그 중에서도 기본 벡터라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시점이 원점이고 그 다음에 종점이 1,0 그리고 또 0,1 이렇게 돼 있는 평면에서 이 두 벡터를 기본 벡터라고 하고요. 이 벡터겠죠? 이거를 벡터 E1, 그 다음에 이거를 E2 벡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평면 위에 있는 벡터를 나타낼 때 모든 벡터를 이 E1이랑 E2 벡터의 실수배나 이거의 합으로 나타낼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벡터가 있다고 합시다. 여기 이 벡터가 있어요. 이걸 벡터 A라고 해볼게요. 그래서 이 벡터를 이 E1이랑 E2를 사용해서 나타내려면 일단은 이 A를 시점을 여기로 한번 가져와 볼게요. 그래서 똑같이 이렇게 그릴게요. 이게 벡터 A고요. 그래서 이건 이제 지울게요. 이거를 E1이랑 E2를 사용해서 나타낼 건데 요 종점의 좌표를 A1, A2라고 한다면 이 벡터 A는 어떤 식으로 표현할 수 있냐면 일단은 X축 방향으로는 A1만큼, Y축 방향으로는 A2만큼이죠. 그래서 X축 방향으로 A1만큼 간 다음에 이걸 벡터화 시키기 위해서 단위 벡터 이만큼을 곱해줘서 2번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가 Y축 방향으로는 A2만큼 간 데다가 단위 벡터를 곱해주면 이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합니다. 바로 이때 이 앞에 있는 계수 있죠? 이 실수 요 두 개를 벡터의, 그러니까 A 벡터죠. 이거의 성분이라고 하고요. 이게 바로 X 성분, 이게 바로 Y 성분이 되는 거죠. 이게 곧 X좌표, Y좌표가 되는 거겠죠. 그래서 이 벡터 자체를 그냥 이렇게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답니다. A1, A2. 이게 점이랑은 다르죠. 왜냐면 점은 이렇게 등호를 안 쓰고 그냥 바로 붙여서 쓰죠. 괄호를. 근데 벡터는 이렇게 등호를 사용해서 순서쌍으로, 이거 순서쌍이라고 안 하고 이걸 벡터의 성분이라고 하죠. 그래서 성분으로 이렇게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거는 당연히 위치 벡터겠죠, 지금. 그래서 이게 위치 벡터이기 때문에 요거를 성분으로 갖는 위치 벡터는 이거 하나밖에 없겠죠. 그래서 어떤 벡터가 두 벡터가 같다 하면은 벡터의 성분이 같아야겠죠. 그런 게 있고, 또 벡터의 크기를 구할 때 벡터의 크기는 이거의 절대값이라 그랬죠. 이 절대값은 결국 이 선분의 길이라고 했었는데 이 길이는 어떻게 구하죠? 여기 이렇게 선을 내려가지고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할 수가 있죠. 그래서 구해보면은 루트의 A1의 제곱 더하기 A2의 제곱, 이런 식으로 구할 수가 있겠죠. 결국 이 순서쌍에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면 이 벡터의 크기가 된다는 것도 아시겠죠? 그럼 이제 벡터를 이렇게 성분으로 순서쌍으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도 알았으니까 이 두 벡터, 그러니까 두 점의 위치 벡터, 그것을 연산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성분끼리 연산할 수 있는 방법도 있거든요. 그것도 그냥 상식적인 선에서 해결해 주시면 되는데 덧셈이랑 뺄셈에 대해서만 알아볼 거예요. 여기 A가 있고 여기 B가 있고 여기 위치 벡터가 또 이렇게 A 있고 B가 있겠죠? 이럴 때 여기서 A는 5A고 B는 5B인데 그래서 A랑 B를 더해보고 또 빼보고 이거에 실수배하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선 벡터를 성분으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이 A 벡터는 성분이 만약에 이 A 좌표가 A1, A2이고 B의 좌표는 B1, B2일 때 A의 성분은 그대로 A1, A2라고 할 수 있고 B의 성분도 B1, B2라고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걸 더할 때는 그냥 이 성분의 x좌표끼리, x좌표가 아니라 x 성분끼리 y 성분끼리 더해주면은 벡터 A 더하기 벡터 B가 됩니다. 콤마 A2 더하기 B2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 벡터 마이너스 B 벡터도 그냥 똑같이 성분끼리 빼주면 돼요. 콤마 A2 마이너스 B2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되고요. 실수배도 마찬가지로 그냥 요 각각에다가 실수를 곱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아까 했던 거를 다시 생각을 해볼 수 있는데 벡터 AB를 구해보려고 할 때 요거죠. 이거를 구하려고 할 때 벡터 AB는 종점의 위치 벡터에서 시점의 위치 벡터를 빼라 그랬죠. 근데 이게 결국에는 B1, B2고 A는 A1, A2니까 이거끼리 빼주면은 결국에는 B2 빼기 A2 이게 되겠죠? 네, 어쨌든 성분끼리 이렇게 더하고 빼고 해줄 수 있고요. 그냥 점을 나타내는 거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방금까지 한 거는 평면상에서였는데 공간에서도 완전히 똑같이 적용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냥 공간에서도 똑같이 적용되는구나. 대신에 좌표가 3개겠죠. 공간에서는 위, 아래, 밑에까지 양옆이랑 위에 아래까지 다 고려를 해줘야 되니까 이게 성분이 3개가 된다는 거 말고는 다 똑같아요. 공간에서도.